어, 진동 댐퍼가 이제 오래되면은 요쪽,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쪽으로 틈이 생기고 움직여보면 유격도. 그러니까 여기서 쇳가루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와요. 네. 그리고 이 상태를 방치하면 이렇게 되는 건 한순간에 이렇게 뿅 하고 털려버려요. 그래서 댐퍼 풀리를 보통 센터에서는 오, 육만마다 계속 교환해라고 되게 잔소리를 하는데 삼만부터 시작. 요 정도 크랙이 있으면 이제 주, 주기적으로 관찰하실 필요는 있어요. 근데 쇳가루가 계속 나오면 장거리나 운행들이 많으신 분들은 갈고 타는 게 속 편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된다는 게 어떤 건지.
붙어 있어야 돼요, 원래.
붙어야 되는데 분리가 된다.
예. 아예, 아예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럼 벨트가 여기 지금 잡고 있는 건데 벨트도 손상이 돼요. 그리고 행여나 얘가 그냥 뚝 떨어지면 상관이 없는데 엔진에 어딘가를 치거나 드라이브 샤프트를 치거나 하면 추가 견적이 나올 수 있어요. 단 확률은 적어요. 근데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음.
증상.
증상 쇳가루.
보기가 어렵잖아. 확인, 육안으로 확인.
아니요, 본네트를 열어서도 확인이 돼. 본네트를 열어서 엔진룸에서 자가진단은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이제 추후에 댐퍼 풀리를 갈지 아니면 보통 이제 벨트 tensioner가 고장나게 되면 되게 이 경운기 소리가 나요. 딸딸딸딸. 그때 이제 같이 하시는 게 이득이죠. 벨트 세트랑 같이 진동 댐퍼를 교환하시는 게. <laughs> 어, 설명 간단하게 드리면, 네. 그러니까 원래 끝났어요. 그러니까 미니쿠퍼는 애프터가 없어. 삼이공디는 애프터가 있어. 왜? 네가 부품업을 만들어서 한다고 생각해봐. 삼이공디 댐퍼 풀리가 많이 팔리겠어? 미니쿠퍼 댐퍼 풀리가 많이 팔리겠어?
미니요.
왜죠?
삼디지.
무조건 삼이죠.
미니가 더 가격이 싸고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아예 삼디 딸이 더 많이 돌아다니지 않나?
아니요, 아니요, 절대. 네버.
아유, 삼디딸 오너라고 되게 프라이드가 있으시네. 아, 저 배 봐.
아이씨. <laughs>
<laughs>